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이렇게 귀여운 거나 좀 스티커 이런 걸 모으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쫌쫌따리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다꾸 용품들로 가득 채워서 쇼핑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뭔가 이런 거 소개하는 영상을 찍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구매한 곳은 홍대 오브젝트, 홍대 ak플라자 1층에 있는 다꾸 용품들이 모여있는 스티커 같은 걸 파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얘 혼자 수바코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브젝트에서 구매한 것들인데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이 마스킹 테이프들인데요. 이렇게 동물들이 좀 그려져 있는? 좀 저렴한 마스킹 테이프 사면은 잘 붙지도 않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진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애용템입니다. 이 스티커를 파는 브랜드가 이나피스퀘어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이 브랜드를 진짜 좋아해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각 잡고 그린 그림보다 좀 이렇게 되게 쉽게 쉽게 그린 느낌이잖아요. 이런 거 보면은. 그래서 이런 그림체들을 진짜 좋아해서 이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들은 웬만하면 사는 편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얘네들인데요. 저는 사실 얘네가 스티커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스티커인 줄 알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엽서 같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냥 제 벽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장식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꼭 어디 스티커 이런 게 아니더라도 그냥 진짜 친구한테 엽서를 쓰거나 다꾸를 할 때 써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제품인데요. 제가 이 스티커 말고 다른 스티커도 있어요. 이 이나피스퀘어라는 브랜드의 모든 물건이 그냥 어디 붙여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만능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제 아이패드에도 이렇게 붙였어요. 이 스티커를 안 붙였다면 이 아이패드 케이스가 되게 둔탁해 보이고 좀 정말 기능에만 충실한 그런 제품이 될 뻔했는데 이 스티커들이 있음으로써 좀 뭔가 좀 귀여워 보이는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었어요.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붙이면 좋겠죠? 이 이나피스퀘어들의 조합이 진짜 완벽한 조합들이라서 전 진짜 애용하는 곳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를 무슨 거의 홍보대사 마냥 찬양하는 것 같은데 그만큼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고 이런 하찮게 생긴 녀석들이 제 마음을 울렸달까요?
두 번째 제품들은 바로 이 다이노탱에서 구매한 제품들인데요. 제가 이 이나피 스퀘어에 빠지기 전에 빠졌던 제 최애 브랜드였는데요. 얘네들도 그림이 각 잡고 그린 그림이라기보다 좀 되게 이렇게 훌렁훌렁 흐물흐물 그런 그림 느낌이라서 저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이 보이면 무조건 사는 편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여기서 요만큼밖에 안 샀지만 한때는 진짜 여기서 스티커를 엄청 많이 샀었어요. 이렇게 제가 옛날에 더 많았는데 이미 다 쓰고 없어져 버려서 남은 스티커들이 요만큼이에요. 그때는 이제 겨울 시즌이어가지고 이렇게 겨울 모자를 막 쓰고 이렇게 겨울 털모자를 쓰고 있는 쿼카들이 많았어요. 네, 이렇게. 이거는 와펜인데 막 에코백 같은데 붙이려고 샀는데 막상 쓰려니까 진짜 아까워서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 소장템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산 제품들은 약간 이런 쿼카가 그려져 있지 않은 제품들로 샀어요. 왜냐면 제가 이 쿼카로 된 스티커가 많기도 하고 이 하찮은 이 강아지가 제 마음을 울렸달까요? 그래서 이 강아지랑 어울리는 이 북극곰 얼굴까지 이렇게 세트로 같이 샀어요. 얘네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 셋의 조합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 엽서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이 도넛을 먹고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사실 이 쿼카보다 이 도넛이 귀여워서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런 주된 것보다 그 주된 거 옆에 이런 부수적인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빠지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쿼카 얼굴보다 이 도넛에 빠져가지고 이 엽서를 샀다는 점. 제가 다이노탱 제품이 스티커 아닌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뭐냐면 이 바로 마우스 패드입니다. 제가 이날은 진짜 나 아무것도 안 사고 오겠다 다짐을 하고 간 날이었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이 너무 귀여운 걸 어떻게 안 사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덥석 물어왔답니다. 세 번째는 그냥 브랜드를 보고 산 건 아니고 그냥 예뻐서 산 제품들인데요. 얘네들을 보면 림파림파 빅스티커. 얘는 이렇게 활용도가 뒤에 붙여졌는데 이렇게 다이어리에 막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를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어디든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도 얘 이름은 커피 우영이 스티커래요. 아, 우엉이. 커피 우엉이 스티커인데 이렇게 얼굴보다 이런 부수적인 거에 꽂히는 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이 카푸치노가 너무 귀엽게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세 번째는 이 엽서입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걸 다 보시다 보면 공통점이 있지 않나요? 이렇게 <laughs> 좀 삐뚤빼뚤하고 그냥 대충 그린 듯한 그런 느낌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이 다람쥐에 꽂혀서 샀답니다. 마지막은 그냥 진짜 활용도가 높은 그런 제품을 샀어요. 알파벳 스티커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근데 제가 최근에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선물로 받았는데 이런 스티커들을 붙이면 너무 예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샀어요. 다꾸 영상 찾아보니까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진짜 기본템이었구나 해가지고 덥석 물어왔습니다. 얘는 그냥 평범한 그냥 메모지예요. 뒤에 접착제 없는 메모지고요. 이런 식으로 활용도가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브젝트에서 산 물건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오브젝트에서 물건을 제일 많이 샀어요. 근데 진짜 제가 이 보여드린 물건보다 훨씬 훨씬 더 많고 훨씬 훨씬 더 다양하고 재밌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쯤 꼭 가보는 걸 전 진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홍대 ak플라자 1층에서 구매한 제품들인데요. 여긴 진짜 그냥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다꾸 용품들을 다 모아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입점해 있는 작가분들도 많고 진짜 진짜 다양한 제품들이 많아서 추천하는 곳입니다. 첫 번째 제품은 얘네들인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너무 귀여워.
제가 이것도 이 푸딩에 꽂혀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게 너무 귀엽잖아요. 꼭 토이스토리의 그 완두콩 같이 생겨가지고 이 푸딩들에 꽂혀서 구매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여기 애옹애옹과 이 문이라는 곳이랑 콜라보를 한 제품인가 봐요. 이번에는 이 눈사람이 꽂혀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laughs> 제 철칙은 귀여우면 다 용서가 된다이기 때문에 귀여운 녀석들을 보고 절대 지나치지 못해요. 두 번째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사실 얘는 진짜 메인 때문에 보고 샀어요. 이 토끼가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뽕실한 뱃살과 코찔찔이 흘리고 있는 토깽이의 볼 빨간 얼굴. 진짜 이거는 안 살려다가 눈에 너무 밟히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가지고 진짜 마지막까지 고민을 하다가 구매한 제품이에요. 세 번째는 이 하니릴리라는 곳에서 구매한 그리드 체크입니다. 이게 그냥 체크 제품이 아니고 하트예요. 헉, 저는 만약에 이 스티커가 그냥 체크 모양의 네모 스티커였으면은 좀 구매를 망설였을 것 같은데 이 하트여가지고 바로 그냥 덥석 물어왔어요. 네 번째는 바로 이거. 사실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알파벳 제품에 관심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폴라로이드를 꾸미는 거 보니까 이 알파벳을 진짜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또 따라하고 싶어가지고 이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한 번 써도 다 부족하지 않게 넉넉히 알파벳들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수바코에서 구매한 고양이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제가 이거를 구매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물고기를 쳐다보고 있는 고양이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원래 이 말고 마스킹 테이프 다른 것도 엄청 많았는데 최종으로 선택된 마스킹 테이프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다이소에서 산 제품들입니다. 제가 이런 동그란 스티커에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 다이어리나 캘린더에 이런 동그란 스티커를 붙이면 진짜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이소에서 이걸 1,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길래 바로 달려가가지고 사왔습니다. 진짜 다양한 이런 견출지들이 많더라고요. 하나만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는데 좀 스티커가 많이 얇은 것 같아요. 많이 얇은데 좀 이렇게 잘 찢어지는 그런 스티커예요. 그리고 다음은 이 알파벳 견출지. 제가 무슨 알파벳 안 좋아한다고 해놓고서 알파벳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조금 민망하거든요. 어디에 또 영상을 봤는데 어떤 분께서 이렇게 알파벳, 이런 느낌의 알파벳을 막 붙이시는 걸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아, 저거 어디 제품일까? 막 이러면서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다이소에서 그분이 사용하신 거랑 비슷한 제품을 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저의 말하면서 하는 하울 영상은 다 끝나봤는데요. 어떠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뭔가 설명을 해드린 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그럼 여러분도 좋은 재밌는 다꾸 생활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